쉿. 크루원 임포스터가 2명 있습니다. 어? 파랑? 어디서 발견? 7시랑 9시 사이. 나 쓰레기 확시 가능. 여기서 잠깐 게임의 이해를 돕기 위한 문장을 풀이해드리겠습니다. 나 쓰레기 확시 가능이란 나 쓰레기 미션이 있는데 이 미션으로 확실한 시민인 걸 보여줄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확실한 확실한 시민이란 뜻이고, 쓰레기 미션은 우주선 내부에 다양한 미션이 있는데 확실한 시민을 입증하는 데 쓰이는 미션 일부 중 하나입니다. 확시가 누군지 알아내고 시민을 죽이는 마피아, 즉 임포스터를 찾아내는 게 이 게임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나 쓰레기 확시 가능.
나도 쓰레기 있음.
그럼 이번 판 킵하고 흰색, 민트, 확시 하면 되겠다. 아니 쓰레기를 왜 이쪽으로 가? 뭐하냐?
어?
아니 흰색 뭐해? 이거 눌러야 되지 않을까?
Nope.
아, 이거 누를 수가 없네. 녹색이 죽었어? 왜 다 스캔실로 간 거임?
초록 확시 입에서 같이.
근데 초록이 죽었잖아.
초록이 난가?
넌 연두고 일단 흰색 따라가. 그리고 나 다음 쓰레기 가능. 나도 쓰레기임. 흰색 따라가, 흰색 따라가. 보라 색깔 수상한데? 보라색이 자꾸 우리랑 겹친다? 아, 보라 색깔 하네. 보라색도 해. 어? 뭐야? 누가 죽었는데? 갈색이 죽었어. 일단 흰색이랑 민트, 보라, 확심. 노랑아, 너 확시 미션 있음?
있으면 이러겠냐?
없다네? 흰색, 보라, 민트 같이 다니자. 봐봐, 노랑이가 없잖아, 계속. 노랑이가 계속 없어요. 빨강이도 있었구나. 빨강이는 어디 갔었어? 노랑이 빨강일 가능성이 크겠는데? 노랑이 빨강이? 왜?
미션 다 한 사람 손들어.
나 미션 다 못했음.
이번 판 미션 깨서 승으로 끝내자.
아, 노랑이가 아닌가?
아니 너무 같이 다니는 거 아님?
어? 보라색 수상한데? 아, 보라색 확시구나. 아, 미안. 아, 미안.
정신 차려 민트야.
<laughs> 아, 나 바본가. 쏘리. 재미를 위해서 웃겨봤어. 나 따라다녀. 그럼 끝남. 미션 나만 남았구나. 나 이거 미션 다 깨서 이겨본 적이 없는데. 5, 6, 7, 8. 분홍색. 야, 분홍색 걸렸다. 분홍색이다. 분홍색 봤어요. 분홍색 발견. 분홍 천에. 인포가 어지간히 급했나봐요. 바로 그냥 눈앞에서 죽여버리고 있어. <laughs> 분홍 천에. 그니까 나머지 한 명이 누구지? 나머지 한 빨강일 가능성이 큰데? 무조건 빨강이겠네. 나 따라다녀. 나 따라다녀. 이거 그냥 바로 끝나는 거지. 미션 깨는 순간. 깼는데? 깼는데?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다 깼는데? 어찌해야 되는 거죠 이제? 아, 누가 미션 안 하고 나간 거라고요? 아,
노란색이 임포스터다.
빨갱이다. 볼 필요 없다. <laughs> 빨강이. 이거 누가 봐도 인프잖아. 이거 누가 봐도 인프지. 어, 뭐야? 어? 어? 야, 빨리 사보타지하러 가야 돼. 연두야, 연두야. 연두야, 연두. 어, 야, 노란색이었어. 야, 노란색. 아, 노란색이었네.
민트가 임포스터다.
뭔 민트야. 나 확신데, 바보야. <laughs> 노래 잘해놓고 똥 싸네. 나 확시 미션 이미 했는데.
책 들켰네.
<laughs> 아니, 노랑이 바본가? 와, 노랑이 진짜 대박이다 진짜. 노랑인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자, 인포 한 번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임포스터입니다. 복장은 또 경찰 복장으로 하고 있으니까 CCTV 쪽에 가 있어야겠지? CCTV 보는 거야. 주황색, 보라색이랑 흰색이랑 같이 다니고. 아, 이쪽으로 아무도 안 오네. 아, 왜 일로 안 와 아무도.
얘가 지금 나 살짝 경계했거든요? 죽여! 죽여! 숨어! <laughs> 그렇지! 아, 노란색 있어. 일로 가면 안 돼. 일로 가면 큰일 나. 일단 벤트, 그냥 벤트에 숨어있을까? 발견했다, 그치? 오케이, 나는 완벽 범죄야. 어디야? 그리고 나 이제 모르는 척해. 나 이제 모르는 척. 내가 안 죽였어. 나 그 뭐지, 항로실에서 미션하고 나서 밑으로 내려와서 어디였지? 전기 연결하고 그랬는데. 너 근데 게이지 안 차던데? 야, 흰색이 파란색 의심한다. 계속 의심하고 있어. 선량한 시민. 얘는 니까 파네. 선량한 시민. <laughs> 나 확시 미션 있으면 무기고. 그럼 일단 킵하고 빨간색 보러 가. 오케이, 킵. 하고 있죠? 하고 있어 지금. 얘 확시야. 빨간색은 확시 맞아. 확시가 맞지? 아, 얘네들은 무조건 확시지. 내가 임포니까. <laughs> 바본가? 뭐야? 어? 와, 우리 임포가 죽였나 본데? 우리 임포가? 아, 나랑 같이 있을 때 죽인 것 같아. 겹쳐서.
민트 할까 파랑 할까?
왜 나야?
너가 있었으니까.
나 있었다고 나라고? 4명이나 있었는데? 아, 노란색 그냥 죽여버리고 싶다. 아, 노란색 개까부네 이거. 아,
초록 보내자.
왜 나야?
초록 투표해?
야, 하나 저거 정치로 보내야 돼. 아, 초록해, 초록해. 보내, 보내. 오케이, 오케이. 초록 일단 보냈죠? 일단 초록이 보냈어. 좋아요. 인포 잘하고 있어. 좋아. 야, 사보타지 걸어. 사보타지 걸어. 야, 노랑이 보내자. 개빡치는 노랑이 보내죠. 죽어! 이 자식아, 죽어! <laughs> 야, 이기기까지. 아, 나이스. 아, 속이 다 시원하네, 그냥 아주 그냥. 아, 노랑이 죽이니까 속이 다 시원. 나 컨셉 잡을까? <laughs> 컨셉 잡을게요. 10초에 한 번 움직임. 제발, 임포. 야, 임포 좋다. 이거 딱 좋은데? 10초에 한 번 움직이는 척 하는 거야. 가만있어. 뭐야. 아, 제가 죽였어. 나는 닉네임처럼 식당에 가만히 있었어.
너 식당에 있는 거 봤어.
오케이, 감사. <laughs> 일단 나는 스킵. 오른쪽으로 왔다. 오른쪽으로 혼자. 얘 오른쪽에 얘를 조져야 돼. 아, 걸렸다. <laughs> 이거 조졌다 이거.
녹색이 식당에서 죽이는 거 봤음. 내가 식당에 계속 있었는데 녹색이다.
나 아니야.
계속 식당에서 1라운드부터 있었는데 와, 바로 앞에서 죽이네. 미쳤누.
나 진짜 아니야. 억울해.
너 솔직히 말해. 나 잠수인 줄 알았지? 와, 다. <laughs> 그렇지. 좋았어요. 녹색 정치 당했어. 나이스. <laughs> 그렇지. <laughs> 야, 미안하다. 야, 녹색아 미안해. 아, 녹색아 미안해. 어쩔 수 없어. 내가 살아야지. 아, 내 인생이 어때서.